오늘 우리가 새벽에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은 에베소 교회에 일어났던 일들이죠. 여러분 1절에 보시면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었고 그 다음 바울이 위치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이 말은 바울이 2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자기가 자기를 파송했던 그 교회에 돌아가서 아마도 선교 보고를 했을 것입니다. 끝나고 3차 선교 여행을 떠나서 자기가 1차 때 선교했던 그 지역을 역시 가서 방문하면서 그 다음에 에베소에 이제 도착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났다. 어떤 제자들이라고 누군지 모르는 거지요. 근데 원래 2차 전도 여행 마무리쯤에 에베소에서 들렸습니다. 그 에베소에 들리면서 그 에베소에 잘 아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이제 머물게 되는 거죠. 3차 전도 여행할 때 이제 자기들이 여기 와서 봤더니 자기가 에베소에 들렸을 때 안 믿었던 사람 가운데 믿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제 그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2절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너희들이 믿을 때 성령 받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 대답은 우리는 성령이 안 있는지도 모르고 요한의 세례, 물 세례 받았다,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5절에 가시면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그래서 세례를 다시 받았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어요. 결과가 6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했다. 성령 임한 표가 오늘 두 가지죠. 방언과 예언을 했다. 여러분, 우리 기억할 게 있습니다. 세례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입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죽을 때 나도 죽었다. 예수님이 부활할 때 나도 부활했다. 이게 세례의 뜻입니다. 연합. 생각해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와 나하고 연합됐다면 나를 통해서 뭐가 나타나겠습니까? 예수가 나타나는 거죠. 내가 말이라도 예수님, 행동에도 예수님. 그게 세례받은 거죠. 그러니까 연합된 것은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성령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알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오늘 여기 있는 것처럼 방언했느냐 예언했느냐 그것도 되지만, 정확한 건 내 삶 속에서 내 말과 행위로 예수님이 나타나면 그건 성령 받은 겁니다. 왜? 연합이니까. 그게 세례니까.
세례는 그런 겁니다. 자, 그 다음 또 이제 구체적으로 이런 얘기하죠. 6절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방언을 했다. 여러분, 방언하면 금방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사도행전 2장에 있는 거죠. 이제 오순절 성령이 임하고 났더니 방언을 했다. 그래서 방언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신기하다. 우리는 명절을 지키려고 와 있는, 각국에서 와 있는데 한 16개 정도 나라에서 왔는데, 아니 각각 다 자국의 말로 듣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사도 베드로가 설교를 하는데 설교하면서 썼던 본문이 요엘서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면 그들 가운데 뭐 예언하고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 요엘서에 일어난 일들이 하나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엘서를 인용해서 설교를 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방언이 뭐 하는 건가? 방언은 알아듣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첫 번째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것입니다. 2장에. 그러면 우리가 방언을 했다라고 하는 말은 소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 방언이 있죠. 외적으로 막 우리가 못 알아듣는 말을 하거나, 또는 내가 우리 알아듣는 말을 하면서 소통을 한다면 그 사람 방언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방언에 대해서 고린도전서에 가시면 12장이 은사를 얘기하고 13장에 사랑을 얘기하고 14장에 은사를 얘기합니다. 그 참 놀라운 것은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은사가 어떤 건 큰 은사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연결해 보면 12장과 13장, 14장을 연결해 보면 더 큰 은사가 뭔가? 그것은 사랑이 많이 나타나는 게 더 큰 은사입니다. 그게 큰 은사입니다. 뭐 병 고치는 은사든 뭐든 다 이런 게 아니고 사랑이 많이 나타나면 큰 은사입니다. 그러니까 방언을 통해서 사랑이 많이 나타난다. 그럼 뭐겠습니까? 소통되는 거지. 그게 사랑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내가 막 방언하면서 내가 지금 나와 하나님과 소통된다. 아, 큰 은사지. 또한 나와 다른 사람과 소통이 된다. 말이 된다. 그러면 큰 은사입니다. 이게 방언은 이처럼 못 알아듣는 것도 있지만 그것은 고린도서 14장에 의하면 하나님과 나하고 소통하는 겁니다.
그래서 방언을 막 하면서 하나님과 나하고 소통하면 그 혹시 소통이 막힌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토해냈고 그래야 하겠지요. 그래서 소통이 되니까 하나님과 나하고 소통, 방언으로 소통한다면 그 다음 하나님과 나하고 깊은 무슨 대화가 있겠지요. 그게 방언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사람과 이야기할 때 내가 지금 방언하면 그 사람과 잘 소통하고 있다면 지금 성령이 임해서 방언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구분하시면 문제가 없겠지요. 대부분 우리가 어떤 은사가 풀어진다 그러면 그 은사 풀어지는 것 때문에 그 은사가 마치 자기를 높은 신앙의 경지에 오른 사람처럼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은사가 있기 때문에 높은 경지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성경을 오해한 이유입니다. 방언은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아, 이런 거구나. 방언은 필요합니다. 근데 그 방언이 어떻게 우리 속에 풀어지는가, 이루어지는가 라고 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내일 새벽에는 이 성령이 임하면 예언이 임하게 되는데 과연 예언이 풀어지면 어떤 일이 있는가 하는 것을 내일 새벽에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와 나하고 연합되면 이처럼 연합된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통하여 나타납니다. 그것이 말로 나타나고 내 삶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방언을 받으면 하나님과 나하고 소통이 되고, 방언을 받은 사람들은 나와 지금 대화가 되고 소통이 되는 그런 것이 방언이 우리 삶 속에 풀어지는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명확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깊은 소통에 들어가시고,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나와 만나는 사람이 깊은 소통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해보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